그러다 보니까 뭔가 하면 잘 될 것 같은 거 맞아. 왜냐면 올해 운기 자체로는 어쨌거나 나한테는 음, 나 자신을 빛내는, 빛나는 해 맞아.
음. 네. 네.
그래서 몸이 아프드신, 아프신 분들도 이분들이 어떠냐면 그런 모든 것이 본인한테는 이게 돈으로 쌓인다는 거예요. 어, 돈으로 쌓이니까. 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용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무당 박선녀입니다. 제가 어디 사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요. 제가요, 경기도 용인에 삽니다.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가 이어서 찍어볼 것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닭띠분들 운세입니다.
네. 네.
자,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육십구 년생, 오십칠 세 기유생 분들인데요.
네.
어, 신점으로 보셨을 때 이 오십칠 세 분들, 이 닭띠분들 좀 어떠한 성향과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이 닭띠인 분들, 특히 이제 올해는 이제 오십일곱이라 이제 성주운도 들어와 있는 상태고, 또 해오년 기운으로 놓고 봐도 올해는 어떻게 놓고 뭐 고생 끝에 낙이죠.
네. 음. 네.
이분들도 제일 문제는 이 닭인 기유생 분들이 몸들이 많이 아팠어요.
네. 어.
유난히 몸이 많이 아프고, 또 이제 그런, 그러니까 몸이 아프니 내 뭐랄까 정신세계 멘탈도 많이 흔들렸겠죠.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상당히 힘들었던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인간으로 인한 고력이 있었다고 보면 돼요.
음, 음, 음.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상당히 힘들고 괴롭고 그랬다.
네.
근데 또 이분들은 또 인정이 많은 사람들이야.
음.
전체적으로 보면 기후생들이 인정이 참 많아갖고 남, 그러니까 남을, 남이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면 뭔 일이 있어도 내가 도와주고, 어, 내가 뭐라도 내 거, 내 거를 하나라도 더 뺏어주고, 이렇게 많이 베푸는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네. 네.
그렇기는 한데 이분들도 어떠냐면은 지가 지복을, 지복을 파내는 성향이 좀 강해.
음. 네.
어, 그래서 그러니까 잘해주고 자기가 말 한마디 잘못해갖고 꼭 욕을 먹는단 말이야.
음.
어, 그리고 두 번째, 공치사를 한다는 거야.
음. 네.
왜 보통 예수님이 말했나 누가 말했나 그랬잖아요.
네.
오른손이 하는 일은 왼손이 모르게 어, 하라고.
음.
어, 근데 이분들은 오른손이 한 일은 반드시 왼손이 알아야 돼.
네. 어.
그거 안 하면 너무 섭섭해.
좀 약간 완벽한 계획적인 스타일.
어, 예.
네.
아, 너무 섭섭해. 안 해주면 섭섭하고, 그것 때문에 어떠냐면, 그, 그러니까 대인관계가 어떤, 그것 때문에 좀 틀어질 수가 있단 말이야. 왜냐하면 속에 있는 말을 감추지를 못하고 해버려.
음.
기분 나쁘면 나쁜 대로 아주 그냥 다 표현을 해버린단 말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상대편 입장에서는 어, 생각지도 않다게, 않다가 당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그럼 그거로 인해서 잘못하면 이게 단절이 될 수밖에 없어.
그쵸, 그쵸.
어, 어. 그래서 이런 기후생 이분들은 아싸라고 또 성실하고 이런 건 있어.
네.
인정도 있고 이렇게는 한데 꼭 그래. 꼭 그것 때문에.
음, 음,
꼭 그것 때문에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인간관계에 트러블이 많다고 보면 돼. 어, 그래서 그런 면도 있고 또 이 기후생인 분들도 어떻게 놓고 보면 이 자기가 많이, 그러니까 모으는 스타일이라고 보면 되지.
음, 네. 음,
내 거를 중히 여기고 모으는 스타일이라고 보면 돼요. 어, 그렇기는 한데 어떻게 놓고 보면 크게 모은다기보다는 티끌 모아 태산처럼 이렇게 모은다는 거야.
음, 네. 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후생인 분들이 그렇게 인생이 파란만장한 분은 별로 없어.
음,
어, 별로 없어. 별로 없기는 한데 그 인간관계가 그래. 근데 악한 마음을 먹고 그러는 거는 아닌데 그게 표현을 잘 못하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숨기지를 못하다 보니까 손해를 본다고 보면 되지. 응.
아,
그런데 뭐 그러거나 말거나 어쨌거나 뭐, 어, 올해 을사년에가 어떠냐가 중요하지. 지금 당장 다 힘드니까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힘든데 올해 이 기후생인 이분들은 올해 그래.
네.
뭔가를 벌리고 싶어해.
네.
뭔가를 뭔가를 하면 잘 될 것 같고 뭔가를 좀 하, 하고 싶고 어 그러니까 뭔가를 벌리고 싶어 하고 그렇기는 한데 그건 그런 운이 들어왔어.
음, 음,
재물신이 들어왔으니 어쩌겠어.
음, 음, 그쵸.
뭘 해보고 싶지. 하면 잘 될 것도 같고 어 기분상 느낌이 어떠냐면 뭐가 잘 될 것 같아. 올해는 뭐 시국이 이렇거나 말거나 나는 뭐가 잘 될 것 같단 말이야.
네. 네.
어 그렇게 그런 것도 있지만 맞아. 기운이 그렇게 오기 때문에 누가 뭐라 그래도 본인이 제일 잘 알아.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하면 잘 될 것 같은 거 맞아. 왜냐면 올해 운기 자체로는 어쨌거나 나한테는 음, 나 자신을 빛내는, 빛나는 해 맞아.
음, 네. 네.
그래서 몸이 아프드신, 아프신 분들도 몸이 많이 이렇게 좋아지는 거 맞다 말이야.
네.
어, 좋아지는 게 맞고, 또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분들도 생각지도 않게 그 금전이 생겨.
네. 음,
그렇다고 뭐 로또를 사면 됩니까? 일 등 아니, 그건 절대로 안 되고, 이제 그런 내 직장이라든가 내가 이제 어 뭐 어 남한테 빌려줘서 못 받고 속 끓었다든가 뭐 이랬던 것들이 생각지도 않게 쉽게 들어온다는 거야.
네. 네.
어 그러니까 어쨌든 올해는 이 양반들한테 놓고 보면 좀 추수를 추수를 하는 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어, 네. 음,
그동안 벌려놨던 일을 추수를 해갖고 그거로 해갖고 뭔가를 도모를 한다.
네.
어, 그런다고 보면 되지. 어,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일, 이월생들, 어, 일, 이월생들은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목기가 강한 사람들이고 되게 활동적이야.
아, 네. 네.
활동적이고 또 이분들은 또 되게 또 뭐 어떻게, 어떻게 놓고 보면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들이야. 머리가 팍팍 돌아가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무슨 사업, 사업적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아이디어가 참 좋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네.
어, 그래서 이분들이 어떠냐면 그런 모든 것이 본인한테는 이게 돈으로 쌓인다는 거예요.
어.
어, 돈으로 쌓이니까 일, 이월생들은 그런 금전적으로 가지고 힘들었고 어려웠던 일이 있었다면 그게 이제 생각지도 않게 그 돈이 들어올 수도 있다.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어, 뭐라고 그래야 돼? 이럴 때, 물 들어왔을 때 도전하고, 이렇게 나한테 재물운이 들어왔을 때 뭔가를 도모해보는 것도 좋겠지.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오월, 유월생들, 이분들도 그래.
네.
올해는 있잖아. 내가 내 자신이, 어, 빛날 일이 많아.
음,
어, 엄청 빛날 일이 많아.
네.
빛날 일이 많고, 또 한편으로 놓고 보면 인간의 덕이 있어.
네.
그래서 그동안에, 어, 나하고 척지고, 뭐 나하고 그렇게 안 좋았던 사람, 그러니까 잊었던 사람, 뭐 이런 사람, 생각지도 않는 사람한테서 연락이 올 일이 있어.
음,
어, 그래서 옛, 옛, 어, 옛 친구를 만나서 술 한잔 한다.
음,
어, 이렇듯이 그 오리올생들은 올해 좀 유흥이 있어.
음,
어, 유흥이 있으니까 즐거운 자리에 자꾸 갈 일이 있으니, 어, 뭐 요새같이 좋은 소식 없을 때 그렇게 소소한 재미라도 있으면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칠, 팔월생들, 칠, 팔월생들도 마찬가지야.
네.
이분들도 올해는 좀 웬만하면 좀 이렇게 고집 좀 피우지 마.
네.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내 가족들한테 좀 잘해.
음,
어, 왜냐하면 나가서 남한테 잘해봤자 아무 덕이 없어.
네.
내 집에 있는 내 식구들한테 잘해야지 밥 한 숟갈도 더 얻어먹고, 어, 생각지도 않게 용돈도 얻어 쓰고 그러는 거요.
음, 음,
그러니까 밖에 잘하지 말고 내, 내 가정에, 내 식구에, 내 가족한테 잘할 필요가 있어.
네. 음,
왜냐하면 안, 내 안에서, 내 안에서, 내 테두리 안에서 인간의 덕이 있다고 하니, 그러니 웬만하면 식구들한테 잘해.
음, 네. 음,
어, 잘하면은 진짜로 생각지도 않게 내가, 어, 어, 뭐라고 해. 생각지도 않게 진짜 밥도, 어, 한 그릇 더 얻어 먹을 수도 있고, 생각지도 않게 용돈도, 어, 받을 수도 있고, 그래.
네.
생각지도 않는, 어, 어, 돈도 받아서, 어, 그거로 인해서 내가, 어, 내 좋아하는 걸 뭘 살 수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칠, 팔월생들은 그래요.
음,
어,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헛돈 들어올 일이 있는 거지. 어, 헛돈 들어올 일이 있어.
좋은 거죠, 그래도.
좋은 거지. 이제 내가 노력해서 안 벌고 그냥 생각지도 않게 횡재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 횡재수라는 거예요. 그게 뭐, 뭐 횡재를 해서 뭐 수억이 떨어져 횡재가 아니고, 어, 그러니까 소소한 그런 횡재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인간의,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기쁠 일이 있으니, 그런 횡재수가 있으니, 어, 식구들한테 잘해라.
음.
내 가까운 사람한테 좀 잘해라.
네.
어, 그리고 또 시월, 십일월생들, 이분들은 웬만하면 오지랖 떨지 마.
어. 네. 네. 음.
어, 그럼 오지랖이 태평양급이라서 그러면 오지랖 떨다가 도로 빰 맞아.
네. 네.
그러니까 나무 일에 깊이 관여하지 마.
음.
관여해봤자 도로 좋은 소리 못 들으니까 관여하지 말고 또 나무 일에 콩나라 파타라 하지 마.
음.
콩나라 파타라 하다가 도로 있지 어떤 날 빰 맞아.
네.
그러니까 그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인간으로 인해서 시비수가 있어서 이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그게 나는 진짜 좋은 의도로 얘기를, 좋은 의도로 얘기를 하고 좋은 의도로 도움을 주는데 그 받는 입장의 사람은 그걸 좋게 안 받아들여.
네. 네.
그래서 도로 역효과, 역효과가 날 수가 있어.
음.
어, 대로 의심을 받는다고 보면 되지.
네.
어, 그래서 내 거 주고 빰 맞는다 말이 있듯이 딱 그 짝이나. 그러니까.
제일 억울한 거죠, 그죠, 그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 자, 그것 때문에 내가 잘못하면 화병이 난단 말이야.
네.
그거 내가 내 마음병이 생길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나무 일에 관여하지 마.
음.
해주고 맘 맞아 도와줬다가, 어, 무겁, 아이고, 무겁겠습니다. 보따리에서도 또 동놈 소리 들으니까 그거 하지 마라.
음.
그리고 이제 삼월생, 유월생, 구월생, 십이월생 이분들은 그 올해는 어떠냐면 을사년에는 어떠냐면 좀 이렇게 과해서 탈이기는 해.
네. 음. 네. 네.
과해서는 탈이기는 한데 이분들도 올해는 생각, 특히나 유월생들 생각지도 않게 행질 수 있어.
음.
어, 생각지도 않게 아주 크게 횡재할 일이 있어. 어, 정말로 횡재할 일이 있으니까 무슨 이렇게, 어, 뭔가를, 그러니까 도모를 하려고 그러고 내가 돈이 급해서 이렇다면은 그런 내 가까운 지인이나 인간으로 인해 행질 수가 있으니 가까운 지인이나 이런 분들한테 부모나 뭐 이런 분들한테 어, 얘기를 하면 생각외로 어, 그런 일이 쉽게 추진될 수가 있어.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그걸 잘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아.
네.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이분들도 어떻게 놓고 보면은 이 본인 스스로가 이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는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장사를 하시는 분 같으면 생각지도 않게 뭐 특별한 것도 없는데 내 가게에 손님이 자꾸 는다는 거야.
음. 네.
생각, 인간이 꼬인다고 보면 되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도 생각지도 않게 자꾸 사람을 만날 일이 있고 그거로 인해서 자꾸 소소하게 자꾸 계약할 일이 있고 그렇다는 거야.
음. 음.
특히 구월생들은 몸이 많이 아픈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음.
그 구월생들은 올해는 왠지 모르게 좀 쾌창할 거라는 거지. 어, 십이월생들도 어떠냐면 십이월생들은 좀 동문서주해.
음. 음.
어, 동문서주해서 내가 내 발로 뛰어다니면서 어, 내가 뛰어간 만큼 어, 내 이루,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져.
음. 음.
어, 안 뛰어가면 안 이루어져. 근데 열심히 뛰어다니고 열심히 가고 이러면 내가 간대.
음.
내가 아까 찾아간대. 그쪽에서 그분이 나한테 물 한 그릇이라도 준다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 어, 어쨌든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제 그분들은 그래.
음.
올해는 어쨌거나 내가 행재수가 있다는 거야.
음.
인간으로 인한 행재수가 있다는 거야. 응.
음. 어, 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실 이 인간 생리수가 전 가장 좋다 생각을 하거든요.
응. 그럼요. 그럼 누가 뭐라 그래도.
그렇죠. 그러면 사실 뭐 금전도 풀리고 재물도 풀리더라고요.
어. 아, 그치. 그 재물도 풀리는 것도 있지만 그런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도 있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 지옥 같은 이 마음이 어느 한순간에 다, 어, 다 없어짐으로 인해서 아, 세상은 참 아름답구나 이렇게 행복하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야. 멘탈이, 멘탈이, 어, 뭐라 그래. 멘탈이 아주 쿨해진다는 얘기지.
네.
어, 얼마나 좋아.
음, 맞습니다.
응.
어, 그래서 닭띠분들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을 달는 건 어떨까요?
네. 댓글 다는 건 좋은데요. 나는 아니에요. 뭐 이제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안 근데 어떻게, 왜냐면 사주 여덟 그달을 다 놓고 물어봐야 뭐 이러고 저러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건 지금 중요한 건 이 띠와 달로 갖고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어떠냐면요.
네. 음, 음, 네.
소나무로 놓고 보면요. 그냥 줄기만 얘기했어요.
음,
줄기만. 어, 그러니까 그 나는 아닙니다. 아니지. 그럼 다 똑같이 이러면은 뭐, 어, 기계로 찍어낸 거지 무슨 뭐 어떻게 다 똑같을 수 있어?
음,
그러니까 뭐, 어, 물어본다고 딱히 댓글로 대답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음,
어, 근데 그런 댓글을 달고 그러면 저도 위안이 돼요, 많이. 어, 위안도 되고, 아, 내가, 아, 할아버지 말씀을 잘 전달해서, 어, 잘 이분들이 듣고 힐링을 했고 마음이 편안해졌다면 그것만큼 감사한 일이 어디 있어.
음, 음, 음,
응. 그러니까 댓글을 달아주면 저요 감사합니다. 엄청 감사하고요. 어, 그거로 인해서 저도 힘이 나는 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뭐 다 좋은 것만 달아주세요 할 수는 없겠지.
그렇죠.
그렇지만 그게 어, 좀 이렇게 뭐랄까 후벼 파듯이 그렇게는 좀 하지 마세요.
음,
저도 상처받아요. 네.
맞습니다. 자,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